안녕하세요. 정재환의 우리말 비타민입니다. 자, 오늘은 중앙일보고요. 우리말 바루기 시키다를 줄여 쓰자. 시키다를 왜 줄여 쓰자고 하는 걸까요? 다음 중 시켰다가 바르게 쓰인 것은 기역, 사표를 반려시켰다. 니은, 환경을 개선시켰다. 디귿, 직원을 복직시켰다. 네. 자, 이 세 가지 가운데서 시켰다를 바르게 쓴 것은 과연 기역일까요? 니은일까요? 아니면 디귿일까요? 뭘까요? 남으로 하여금 어떤 동작이나 행동을 하게 할 때 시키다는 말을 사용한다. 그러나 시키다가 어울리지 않는 곳에 쓰이는 예가 많다. 뜻을 분명하게 하거나 강조하려는 심리에서 시키다를 남용하는 것으로 보인다. 대체로 뭐뭐 하다가 어울리는 자리에 뭐뭐 시키다를 쓰는 형태로 나타난다. 기역을 보자. 사표를 반려시켰다 해서 반려시켰다는 반려했다로 충분한 표현이다. 굳이 시켰다고 해야 할 필요가 없다. 다른 사람을 통해 반려하도록 했다면 반려시켰다가 성립하기는 하나 이는 아주 특수한 경우다. 예, 뭐 그런 경우가 있겠지만 그렇죠. 자기가 직접 그냥 이 사표를 반려했다. 뭐 지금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니은, 환경을 개선시켰다도 마찬가지다. 개선했다가 어울리는 표현이다. 예, 이것도 역시 이제 누구를 시켜서 환경을 개선했다. 예, 이런 상황이라면 이제 시켜서, 누구를 시켜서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겠죠. 네, 환경을 개선했다. 네. 자, 그렇다면 디귿, 직원을 복직시켰다는 어떨까? 문제가 없는 표현으로 정답이다. 직원을 복직하도록 했다는 의미이므로 복직시켰다가 적절한 표현이다. 일상에서도 시키다를 남용하는 예가 많다. 너 거짓말 시키지 마라. 거짓말 시키지 마라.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지만 너 거짓말 하지 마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왜 거짓말 시켰어? 예, 왜 거짓말 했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네. 이런 게 이제 대표적이다. 이런 얘기인데요. 스스로 거짓말을 하는 것이지 남에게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므로 너 거짓말 하지 마라. 왜 거짓말 했어? 라고 해야 한다. 네.
예, 시키다. 뭐 심부름을 시키는 경우도 있고 뭐 일을 시키는 경우도 있고, 예, 그렇긴 합니다만은 시키다를 남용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표를 반려했어. 예, 이걸로 충분하고, 예, 환경 개선했어. 이거로 충분한 거죠. 예. 자, 정재환의 우리말 비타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한글이 희망입니다. 아리아리.